할렐루야. 11월 13일 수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이서 1장 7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이서 1장 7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네 자매의 자녀들이 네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이 시간 거짓 가르침을 분별하라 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11월 13일입니다. 우리 수요일을 맞이해서 우리도 수요일 저녁에 또 여러분이 나오셔서 말씀과 함께 또 기도로 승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이서 1장 7절에서 13절, 드디어 이제 주후 90년경에 기록된 요한 1, 2, 3서, 마지막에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 아마 100년의 수많은 핍박이 있은 다음에도 끊임없이 기독교는 또 도전도 받고 암흑기도 거치고 과연 그 가운데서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자랄 수 있느냐 하는 여부를 역사 속에서 스스로 검증받게 됩니다. 아무리 세상이 다 한 곳으로 치우쳐도 우리는 분명한 진리에 서야 돼요. 지금 여러분 미국 교회들, 이 주류 개신교 교회들, 이 주류라는 말을 써서 마치 정통처럼 보입니다만은 사실 이분들은 성경을 다소 액면대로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론조사에 보면 주류 기독교인들은 성경을 문자적으로 다 하나님 말씀으로 믿느냐 할 때 11%밖에 믿지 않아요. 그 가운데 전설도 있고 설화도 있다, 이런 식의 어떤 성경에 대해서 상대화된 신앙 갖고 있으니까 동성애 허용하는 겁니다. PCUSA나 뭐 루터파나 성공회나 이런 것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 복음주의는 성경을 액면대로 믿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말씀의 잣대 위에 분별을 갖게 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자가 이게 진짜 제대로 눈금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아니 자세히 보니까 눈금마다 간격이 넓었다 좁았다 하면 그거 이 자를 가지고 1cm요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거는 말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분명한 토대 위에 선 사람만이 세상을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분별을 위해서는 오늘 말씀을 잘 묵상해 보십시오. 뭐를 분별하는가 하면 우선 적그리스도가 등장한다. Antichrist. 이 사람이 누구냐? 7절 보세요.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다. 예수님이 육체로 오시는 걸 부인하는 걸, 이걸 영지주의라고 합니다. 영적인 존재로 오셔야 거룩하고 육체는 더러우니까 육체를 입을 리가 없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은 죄 없는 육체의 몸을 입었다 그랬어요. 마리아가 요셉과 함께 오늘 인간 아담의 후예로 나와서 요셉과 결합하여 아이를 낳은 게 아니고 성령으로 잉태했다고 성경은 처음부터 출산부터 하나님이 직접 육신의 몸을 입게만 해서 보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육체로 오시지 않으면 피 흘릴 수 없고 피 흘리지 못하면 죽음도 없고 부활도 없는 겁니다. 결국은 복음이 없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부분에서 이 영지주의 이단이 그저 반성경적이고 반사회적이고 그리고 반구원적인 거라는 그 사실을 아시나요? 결국 우리 구원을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런 적그리스도, 현재는 내게 뭐 윤리적으로 큰 피해를 주지 않기 때문에 아닙니다. 윤리적으로도 피해를 줬어요. 이 사람들이 나중에는 영은 뭐 거룩하고 육은 악하니까 육으로 하는 것과 영으로 하는 관련이 없다 해서 육체로 아무런 죄를 마음껏 정욕대로 지어 다니면서도 영은 나는 순수하다 이러고 스스로 자위하고 자만하면서 그들은 죄에 빠져 있었다 이 말입니다. 얼마나 허망합니까? 마귀가 하는 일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끝까지 이런 이단에서 분별하여 너희가 분명한 진리의 길을 가라 하는 거예요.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도 들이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이단들과는 섞이지도 말고 그들과 교류하고 교제하지도 말고, 이것이 이제 두 가지 뜻이, 집에 들이지도 말고 하는 것은 환대를 베풀지도 말고 그를 심지어는 강론자로 세우지도 말아라. 여러분, 거짓된 사술을 가진 자를 세우게 되면 큰 혼란이 옵니다. 우리 복음주의 안에서도 지금 이 사단이 얼마나 흔들어대기 때문에 동성애를 반대하는 사람과 동성애는 반대하되 그들을 포용해야 한다. 옳은 말 같죠? 그러면서 완화하면서 이 안에 약간의 갈라치기가 있어요.
이게 왜 반대에서 갈등이 돼야 됩니까? 성경적으로 동성애는 죄요 할 때 죄는 여러분 암입니다. 암을 좋아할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동성애자는 우리가 혐오하고 내쫓는 건 아닙니다. 그들을 치유를 위해서, 그들이 바로 서기 하기 위해서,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분명한 진리의 토대 위에서 서야 함에도 불구하고 모성을 갖고 있다가 그들을 수용해야 한다, 포용해야 한다 어쩌고 하면서 동성애자가 그대로 용인되어지는 결과로 살짝 흘러가는 경향을 볼 때 이것도 여러분 얼굴 종말론적으로 볼 때 결코 건강한 게 아닙니다. 미국 교회가 하나님 떠나면서 쇠퇴하면 미국의 국력도 쇠퇴하게 돼 있어요. 한국이 이 부분을 분명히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자칫 잘못하면 인본주의적인 휴머니즘을 갖고 있는 사람이 강단에 서서 미혹할 때 전열을 흐트리고 진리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다. 아예 세우지도 말고 교제하지도 말라. 또 하나는 여기 이제 마지막 사도 요한이 인사를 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순회 전도자로서 이 교회 저 교회 말씀이 씨앗이 뿌려진 교회에 가서 다니면서 하나님 말씀으로 권면합니다. 그 당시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이 다 정경화되어서 한 권씩 갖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얼마든지 이단이 와서 헷갈리게 할 수도 있고 미혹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의 액면의 이 진정성을 믿고 말씀을 차근히 차근히 읽고 통독하며 말씀에 굳게 서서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오늘 사도 요한은 순회 전도자로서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그래서 그들에게 격려하고 큰 힘이 되죠. 네? 거꾸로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 말씀을 직접 대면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보다 큰 특권입니다. 말씀을 성경 뚜껑을 닫고 선반에 올려놓지 마시고 말씀을 펴고 말씀을 읽으십시오. 당신의 눈이 열리고 당신의 지각도 열리고 당신의 영안도 열리죠. 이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하느니라, 이렇게 말하므로 오늘 그는 마지막 종말의 때 끝까지 자기 믿는 식구들을 격려하면서 그 특별히 거짓 선지자들, 이렇게 말씀을 교묘히 왜곡하여서 진리에서 떠나게 하는 자들, 이들을 경계하고 분별하기를 권면했습니다. 오늘도 분별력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분별, 수많은 주변의 이단들 가운데서의 분별, 우리가 마땅히 서야 될 자리를 잘 찾아 말씀이 가라는 곳에 가고 서라는 곳에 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